어.
아, 티니핑인가요?
저희 피코파크 원인가요? 투인가요?
입니다.
아나 원 샀는데.
때문에.
아, 투라고 적어놓지. 그렇구나. 미안하다.
만독핑, 템핑, 인핑.
근데 진짜 나이 든 사람들 특징인 것 같다. 저기 아무 때나 이제 유행하는 거 갖다 붙이는 거.
그게 무슨?
어허, 그게 무슨 말이니?
저 근데 티니핑 안 봐서 그런데 말 끝에다 핑 붙여요?
만약에 얘가 핑이면은 푸딩 푸딩 거리.
이름이
시즌핑?
그냥 억지로.
잠깐만.
시진 시진.
오늘 합방 그런 방향인가요?
중국 주석핑.
진짜 미안한데 핑이 뭔데?
티니핑.
어?
몰라?
치리핑?
핑.
그냥 처음 들어봐?
틴 이핑이라고 요즘 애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거 있어요.
실프야 인터넷 좀 해.
음.
뭐 또 설명을 해주, 설명을 해주냐.
캐릭터야, 캐릭터.
아, 피규어. 아,
피규어가 아니라 캐릭터라고 애니.
그 캐릭터 이런 거.
캐릭터라고.
버스.
일곱 시 삼십 분에 딱 시작하는 걸로 하죠.
네.
네, 미리 초대해놔야 돼요, 여러분.
나중에 봐요.
어? 아, 저기 위에 있는 그 박스를 다섯 명이 힘을 줘야 밀 수 있는 어?
다섯 명이 미는 거야, 다섯 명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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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뭐해?
아, 괜, 괜찮아.
어, 갔다 와, 갔다 와.
정보 얻었다.
너 혹시 안 깝쳐줄 수 있을까?
이거 이거 상자로 먼저 앞에 있는 가시를 다 제거하면서 가는 건가 봐. 어? 안 되는. 머리에 얹어야 되나?
아, 머리에 얹는 건가 보다.
아, 머리에 얹어야 되네.
아니 근데 그러면은 실프 형 눈치껏 했었어야지.
알겠어, 알겠어. 자.
오, 그렇게 그렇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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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갈까 말까?
아니 아니.
갈까 말까?
어, 됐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뭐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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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빨강 좀 비키라고!
벌써? 서연아 좀 이른데?
그건 거리에서. 어, 뭐야?
아, 거리 유지하래, 거리 유지.
아, 에이.
아, 뭐 하는데? 아.
미치겠다.
아니, 알아서 잘 따라오란 말이야.
나은,
자, 내가 하나
추월하지 말아요!
어, 싫어.
맞는다.
야야야야, 줄 서, 야, 야, 아니, 아니, 추월하니까 줄이 섞여 점프가 안 돼.
아니,
간다.
야, 야, 다, 아니 먼저 가서 먼저 가서 줄로 줄로 끌어야 돼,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앞키 눌러, 앞키 눌러, 앞키 눌러, 앞키 눌러. 앞키 눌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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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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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만 간다.
뒤키 눌러, 뒤키 눌러, 뒤키 눌러.
올려, 올려, 올려. 됐어.
그다음 실프 점프해서 가야 돼.
자, 기다려봐.
넘어가, 넘어가, 실프 넘어가, 실프 넘어가.
기다려봐. 훗, 자.
그치, 그치, 그치.
어, 야, 잠깐만.
아.
나 방금 죽은 거 아니야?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서로 건드리지 마! 서로 건드리지 마! 서로 건드리지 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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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
여기 미끄러워. 여기 미끄러워.
미끄러워, 대박 미끄러워.
아니 기다렸다 와. 나은아 건드리지 말고.
야, 한 명 내려와, 한 명 내려와.
죽어 그냥 죽어 그냥 다시 해. 다시
아, 나은아.
건드리지 마, 터치하지 마. 어, 뭐야 이거?
실패. 하나, 둘, 셋.
둘, 셋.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그, 왜, 왜 급해?
와,
아, 하지, 하지 말라고. 여기 올라오가라고. 여기 올라오가.
아니 올라오고 뛰면 되잖아. 하나 둘 셋이 아니라. 하나 둘 셋을 왜 하냐고. 아니야 아니야 실패야 실패 안 건들게 안 건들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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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실패 실패 안 건들게.
나 큰 결심 해버려.
아니 아니야.
어. 야, 이 자식아.
육아를 해야 되네.
어. 실프님 좀만 앞으로 가줘요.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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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천천히 천천히.
아니 잠깐 오른쪽 오른쪽. 아, 나와봐 나 나 나 나와봐.
아이 좀 나와 나은아. 아이씨.
택티는 나은이는 분탕 칠 생각이 없었다는 거야.
어 잠깐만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아이 머리 좀 밟지 마세요, 그 파랑님. 이, 이거 당할 수밖에 없는 패턴이었어. 이해해요.
아니 파랑아! 그냥 개자식아.
아니 뭐야 실프 아니 실프야 똥 마려워?
근데 건너나 건너나.
아, 야야 가!
가라고! 아우 씨발 진짜.
아이.
여기 위네. 어.
앵새끼 씨.
잠깐만. 가셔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어, 어, 어,
파랑님 가세요. 파랑님 가라고요.
파랑님 뛰세요.
담배 그만 피고 가.
아니 진짜 저 새끼 뭐지?
와 담배 피고 있지 너.
씨발 뭐야 너?
담배 피고 있지.
너무 정신 차려 너무.
야 가봐.
야 너 아 누르면 어떡해?
누르지 말고. 다이아나 보여줬잖아. 왜 자꾸 쳐질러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요하네.
자.
아,
빨리 빠르게 빠르게 앞으로 스페이스바 누르고 앞으로 그냥.
앞으로 앞으로.
빨리. 어 됐어 됐어 됐어. 파랑 앞으로. 아니 뒤에 있는 사람이 잡으면 앞 사람 밀 수 있다고.
아니 왜 돌발 행동을 하는 거야 도대체? 어?
실패 너 고개 들고 우리 밀어야 된다 뒤로.
어.
뒤로 돌아.
고개 돌려 고개 돌려.
뒤로 돌아.
고개 돌려.
아, 뒤로 돌라고.
됐어 뒤로 뒤로 뒤로. 가가가가. 타. 앞으로 앞으로 왼쪽 왼쪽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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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끝 끝 끝 끝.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진짜 힘들었다. 최고야. 어 도착한 것 같아. 아, 나이스.
아.
좋았다.
이게 뭐 하는 거야?
나는 왼쪽 위야.
파랑 빨강.
자 사진 찍어서 디코, 디스코드에 올려놨어요.
예?
됐다, 이거야.
된 거 아니야? 된 거 아니야?
아, 지누 형이 살짝 오른쪽 보고 있는데 이거?
봐봐, 이거야, 이거야.
아, 실프 형.
아, 아, 아.
와, 저 위치도 틀렸어?
나 믿어? 나 믿어?
최대한 일자로 맞춰.
두 칸!
아, 연지랄을 하네.
씨발팽!
야, 핑. 분홍.
빨강.
빨강.
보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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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파랑 준비, 파랑 준비, 파랑 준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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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다리 비켜, 비크세.
비켜,
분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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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분홍.
가자.
됐어.
아, 누나야 개방다리 새끼야.
빨강 빨강 빨강.
쏴,
빨강.
열쇠 먹고 와.
야, 저 먹고 와야 돼, 먹고 와야 돼.
우리 아래로 내려가고 열쇠 먹고 와.
야,
걸어서 걸어서 가, 걸어서.
걸어서 가야 돼 이거?
내려가.
어, 걸어서.
내려가.
왔다 왔다 왔다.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지누 형이 문을 많이 안 열어봐서 그래.
이거 문 여는데 위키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왜 딴 데 가서 타?
야, 근데 이거 우리 상대팀이랑 어느 정도 차이 나는 거야 지금? 우리가 존나 빠른 거 같은데?
아, 내가 볼 때 그 외우세요에서 막혔어.
그 사진 안 올라오고 했잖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아 잠깐만, 아니 본인 거 외우는 것도 못한다고? 아니 아니 진짜야?
내가 리더로 와,
다행이다. 이렇게 어려운 거였다니. 드디어.
자, 여기까지 할까요? 재밌었, 재밌었습니다.
아니 아니
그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 어디예요?
자, 주황 뛰면 주황이 뛰었다 가면 그때 파랑이 뛰어.
실패 너 언제 가?
지금인가? 오.
싸운 거 같아.
어? 뭐지 저 실프?
파랑 파랑 갑자기 언제 저기까지 갔지? 씨발.
파랑 저 새끼 뭐지? 아, 저 새끼 뭐지 진짜?
그 실프야 염지랄 좀 그만해줄 수 있을까?
아니 어떻게 사진 찍혔을 때 가만히 있었던 적이 없어요. 아, 저 새끼 어디 가냐?
너 어디가?
씨, 김뚜띠 돌아와 씨발.
누군데? 가가 움직이지 마. 보라색 움직이지 말라.
우와 임나은!
야, 야, 지리네.
야씨 심장 뭐 심장 개 큰 거 봐. 미쳤다 그냥.
어, 됐다 됐다.
아, 실프 너무 쫄본데 지금? 아, 실프 진짜 그냥 겁쟁인데? 아, 실프 존나 쫄본데?
씨발! 씨발팽!
한 번에 같이 눌러야 되는 건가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어, 여기.
지금!
하나, 둘, 옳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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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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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자, 준비!
지금!
지금!
야!
지금! 자, 자, 둘 누르고 둘 이따 눌러야 돼.
저기-
뭔 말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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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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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누르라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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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빠르잖아!
아니, 지금 빠르잖아! 아, 지금보다 빨리 누른 사람이 있잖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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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아, 두 명이 안 눌렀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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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눈, 눈 나와, 나와, 나와!
어떤 새끼야!
죄송해요! 저예요! 제가 씨발 너무 신이 나서! 아래로
내려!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발판 밟고 살짝 멈춰야 돼 앞에.
오케이 오케이. 걱정 마 걱정 마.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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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넘어 넘어 넘어가 넘어가 넘어.
넘어!
어 가자.
와! 와!
아, 지지. <laughs>
설백 삐부 탬탬버린을 데리고 클리어를 해봐야 돼. 이게 존나 웃기네.